안녕하십니까. 5월 9일 마감시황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안 좋았습니다, 시장이. 일단 잔고부터 확인해 보고요. 오늘 잔고는 735만원이고요. 5월달도 이거 지금 오늘 마이너스 20만원 해서 마이너스 26만원입니다. 5월 현재. 마이너스 손실 보고 출발하기 때문에 5월달도 상당히 <laughs> 고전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5월 시장이 나쁘지 않다고, 큰 그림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다고 예상을 하고 들어왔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좀 안 좋으네요. <laughs> 좀 안타깝습니다. 오늘은 좀 화가 난다 그래야 되나요? 짜증나면 안 되는데, 장 후반에, 그러니까 제가 오늘 아침 방송할 때 말씀드렸는데, 월요일이라서 이제 앞으로 월요일하고 금요일은 제가 편의점 야간 근무에 이제 수면 부족 때문에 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일단 월요일하고 금요일은 무조건 한 10시쯤에 자고 2시 넘어서 이제 일어나서 대응을 하기로 그렇게 계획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장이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손절하고 싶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금 거의 바닥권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아침에 하락하는데 손절해버리고 나면 다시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 버리면 잡을 타이밍을 놓칠 것 같아서 떨어지는 부분을 그대로 감수를 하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 오늘 빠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예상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증시도 빠졌고 미국 선물 지수도 상당히 안 좋았고요. 아침부터 거의 마이너스 한 1% 정도 빠지고 있었고, 일본 증시도 2. 몇 프로 빠지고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하락하는 건 기정사실이었고, 아침에 이제 장 시작하기 전에 아침 시황 방송 때 빠질 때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부분에서 이제 나름대로 이제 주말 동안 계속 고민을 했습니다. 했는데 제가 생각한 부분은 빠지더라도 여기서 손절하게 됐을 경우에 거의 바닥권이라고 봐서 다시 돌려버리면 다시 또 매수 타이밍 잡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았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하락하면 그대로 손실을 감수하고 홀딩했다가 그냥 견디자 이런 마음으로 그냥 홀딩을 했습니다. 했는데 <laughs> 좀 자고 일어나가지고 손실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걸 매매를 바로 잘 못해가지고 그래서 좀 놓쳐버려서 좀 아까웠습니다. 오늘 가장 아쉬웠던 부분은 제가 가진 종목의 수산중공업이 가장 오늘 좀 안타까운 종목이었습니다. 이건 뒤에 말씀드리고요. 일단 시장에 대한 생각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요. 제가 드리는 말씀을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틀렸을 경우에 엄청난 손실이 발생될 수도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참고만 하시고 매매는 반드시 본인 의사 결정에 따라서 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제가 봤을 때 미증시가 금요일날 빠졌습니다. 나스닥이 한 1.4% 빠졌고, 여전히 인플레이션 우려감이 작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용지표 발표가 나왔는데 4월 고용지표가 좋게 나왔답니다. 예상치보다 좋게. 그러니까 고용지표가 좋게 나오면 고용이 견조하면 연준에서 긴축을 하는데 부담이 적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실업률이 되게 높아지고 이렇게 하면 긴축해버리면 침체돼 버리기 때문에 긴축을 하기 어려운데, 지금 고용이 탄탄하기 때문에 금리를 좀 올리더라도 고용만 받쳐줄 수 있으면 시장이 견딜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고용 지표가 좋게 나오는 게 오히려 연준에서 긴축할 우려감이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가지고 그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긴축 우려감, 이걸로 해서 이제 증시가 하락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빠진 부분은 1.4%라서 그렇게 심하진 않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 충분히 한 이 정도는 감수해 줄 수 있는, 이것도 그냥 쭉 빠진 게 아니고 아래 꼬리를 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양호하게 끝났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하루 만에 충분히 돌릴 수 있는, 긴축 우려감만 있다면 제가 봤을 때 이걸 돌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계속 지금 이제 <laughs> 여기서도 연준 발표 나오기 전에도 위쪽으로 봤다가 5월 5일날 공휴일날 급등했다가 그다음 더 빠져버렸죠. 그래서 그 여파로 이 떨어지는 이 힘에 의해서 이제 더 빠졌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하락은 충분히 돌릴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오늘 시장에 들어왔는데, 문제는 선물 지수가 너무 많이 빠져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스닥 선물이나 다우 선물이 한 마이너스 1% 정도 빠져버리니까 미증시가 금요일로 빠졌는데다가 선물지수까지 한 1% 정도 빠져버리니까 오늘 저녁에 미증시가 또 빠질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국내 증시에 매수하려는 사람들이 상당히 부담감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증시가 많이 빠졌더라도 선물지수가 올라가고 있으면 오늘 저녁에 미증시가 상승할 것 같다, 이런 느낌만 있으면 갭으로 많이 떨어졌더라도 들어올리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건 미증시가 그렇게 심하게 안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떨어져서 출발했는데 선물지수가 하락하고 있으니까 오늘 저녁에 미증시가 또 빠질 것 같으니까 뒤로 쭉 밀려버리는 겁니다. 근데 이게 매수세가 들어오질 않으니까 힘없이 그냥 계속 흘러내려 버렸습니다. 들어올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 흐름으로 봤을 때는 아주 안 좋은데, 오늘 기관이 코스닥에서 한 760억 정도 매도했고 외국인이 한 600억 정도 매도했다가 장막판에 매도량을 확 줄였습니다. 그래서 176억 매도로 매도를 확 줄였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이 하락은 좀 과하게 빠졌다, 생각보다 그러니까 좀 심하게 빠졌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정도면 바닥이지 않을까. 또 줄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요즘 들어서 잘 안 맞으니까 좀 걱정되긴 하는데 이 정도 선이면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지지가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희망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참고만 하십시오. 제가 하는 이야기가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상당히 안 좋아서 전체적으로 손실이 많이 발생되고 있을 겁니다. 이게 지금 물론 잘하시는 분들은 수익 올리겠지만 지수가 하락하면 대다수의 사람들은 손실을 본다 이렇게 보면 맞거든요. 그래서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 선은 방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진짜 반등을 보고 많이 싸졌으니까요. 여기서 손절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제는 매수가 들어가야 될 타이밍. 제 개인적으로도 이제 2번 계좌를 가동을 시킬까 하는 생각이 살짝 들 정도로 충분히 가격이 내려왔다. 지금 제가 그 계좌를 1번 계좌만 지금 계속 운영하고 있는데 2번 계좌도 이제는 본격적으로 가동을 할 때가 되지 않았을까. 충분히 이제 가격이 많이 싸졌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이제 매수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딱 전제가 될 것은 뭐냐면 오늘 그 5월 9일이기 때문에 러시아 전승절이랍니다. 독일하고 전쟁에서 승리를 기념하는 날 뭐 이렇게 해가지고 푸틴이 한마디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푸틴이 그 종전 선언을 할 것이냐 아니면 전면전 선언을 할 것이냐, 이게 이제 시장의 어떤 관심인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 전면전 이렇게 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겁니다. 물론 이제 뭐 2판 4판 승부를 한번 보자 이런 관점으로 그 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했을 경우에 그 엄청난 그 위험 요소가 있다 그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목숨 걸고 그 이렇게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이제 정전선언 쪽으로, 종전선언, 이제 푸틴 입장에서는 자기가 점령할 땅을 다 점령했으니까, 아, 여기까지 하고 여기서 우리가 그 종전하자, 전쟁 그만하자 이런 식으로 어떤 모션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했을 경우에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이제 자기 나라 땅이 뺏겼는데 여기서 그만둘 수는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그 부분을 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협상을 해가지고 동부 돈바스 지역 이쪽을 그냥 러시아 쪽으로 넘겨주고 뭐 아래쪽에 있는 일부를 우크라이나도 이제 그 흑해 쪽으로 나갈 수 있는 바다가 필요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타협을 봐서 그 어떤 협상 쪽으로 가지 않을까. 여기서 더 전면전으로 가게 되면 심각한 상태로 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그 유럽이나 서방 국가들하고 러시아하고의 어떤 관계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겠지만 그런 어떤 복잡한 관계로 봤을 때 여기서 더 확전되는 것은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지금 충분히 피로감을 느끼고 있는 상태고 경제적으로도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을 거기 때문에요. 물론 이제 그 종전하기 바로 전에 가장 심각한 어떤 표현들이 나오긴 할 겁니다. 상호간에 뭐 끝까지 최후에까지 뭐 싸운다는 어떤 과격한 표현들이 나오긴 하겠지만 그런 표현들 속에 그 뒷면에서 어떤 협상을 하는 쪽으로 그렇게 가지 않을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그렇게 뭐 적대 관계를 가지고 계속하면 서로가 힘들어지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타협점을 찾아가지고 협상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 맞지 않을까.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도 키이우가 점령되고 완전히 그 나라를 뺏길 것 같은 그런 위기 상황에서 지금 이제 그 어느 정도 힘의 균형을 이룰 정도로 상당한 발전이 있었기 때문에요. 실리만 얻을 수 있다면, 그러니까 서방에서 어떤 원조를 그 해준다는, 우크라이나를 재건하는 어떤 원조를 해준다는 그런 어떤 약속을 받는 범위에서 러시아하고 협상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기대를 가져봅니다. 여기서 더 가게 되면 세계 경제가 너무 안 좋게 될 것 같아서, 그래서 만약 그렇게 된다면 지금 이 상황이 바닥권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개인적인 견해고요. 그래서 오늘 그 시장의 흐름을 보면 이제 러시아하고 관계되는 부분에서 보면 일단은 그 국제유가 관련해 가지고 에너지 관련주들이 그 움직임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에너지 관련주 봤을 때 지금 원자재가 WTI가 이제 108달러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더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그 정도 상태고, 곡물 가격도 약간 내려오는 듯한 그런 느낌. 물론 완전히 확 빠진 건 아니지만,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 원자재 가격 쪽이 약간 안정을 찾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사태가 더 악화되게 되면 원자재 가격 국제유가라는 게 급등할 건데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그래서 좀 눈치 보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그 다음 곡물 가격 쪽도 뭐 고려산업 같은 이런 종목들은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뭐 신성홀딩스, 현대사료 이런 종목들도 전부 다 눈치 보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요. 대주산업도 그렇고.
그래서 곡물 관련주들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어떻게 되는지 오늘 이제 푸틴이 한마디 하는 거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어느 정도 지켜보면서 약간 관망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오늘 그 푸틴이 전승절 기념해서 뭔가 한마디를 던졌을 때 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거기에 어떤 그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일단 그 전쟁이 악화되는 쪽보다 대화 쪽으로 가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된다면 원자재 가격이 조금 안정을 찾는다면 물가도 약간 안정을 찾을 거고요. 그러면 이제 그 물가가 약간 안정을 찾으면 긴축 우려감도 완화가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지수가 지금 많이 빠졌으니까요. 가격이 많이 싸다는 메리트로 인해서 매수가 들어오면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만약에 오늘 저녁에 미증시가 지금 그 미국 선물지수가 장중에 마이너스 한 1%대 빠지고 있다가 지금 마이너스 0.6 정도로 낙폭을 많이 줄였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 저녁 미증시가 반등해 버린다면 저는 나스닥이 이게 충분히 오늘 들어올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관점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미증시가 상승으로 돌아올려버린 이 증권은 2주를 그 돌파해가지고 회복해버린다면, 위쪽으로 올라가 버리게 된다면, 딱 이 자리죠. 회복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국내 증시가 상당히 강하게 반등할 가능성도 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이 계속 매도를 했기 때문에요. 이제 그 매도할 물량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그래서 해외 증시만 조금만 받쳐준다면 코스닥 지수도 많이 빠진 게 있기 때문에 외국인하고 기관이 매수가 조금만 들어와주면 강하게 반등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수는 일단 여기 정도가 바닥권으로 생각을 하고 반등 관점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laughs> 아, 참 이렇게 말하면서도 자신이 없는 게 있죠. 일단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그리고 오늘 장중의 특징주인데요. 일단 그 한일단조 얘가 올라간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빅텍도 별로 안 올라갔는데 이건 잘 모르겠고, 일단 그 통신 관련주들 그 지난주에 그 삼성이 5G 수출건이 있었죠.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5G 관련주들이 FR텍 그 상한가 들어갔었고, 그 다음에 금요일날 밀렸고요. 이 종목 <laughs> 제가 정리해버렸는데 다시 오늘 강하게 반등을 했습니다. 그 다음 오늘은 CS라는 종목, 이 중계기 종목 그쪽이 싶은데 얘가 오늘 또 강하게 끌어올렸고요. 대장격으로. 그래서 통신 관련주들이 원래 지수가 빠지면 통신 관련주들이 경기 방어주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오히려 통신 관련주들이 조금 더 강한 그런 흐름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부터 지금 강하게 올리다가 후반에 좀 밀리긴 했습니다만, 기산텔레콤부터 해서 이 통신 관련주들이 대거 강한 모습을 보여준 그런 흐름이 있었습니다. 물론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제가 지금 다른 종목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 그 다음 또 강했던 게 원전 테마주 중에 지금 그 우진을 대장으로 해서 계속 끌어올리는 것 같아요. 이게 원전 테마는 좀 특이한 게 한신기계를 가지고 다른 종목 못 올라가고 있는데 한신기계 혼자서 계속 당겨 올렸는데요. 제가 금요일로 방송할 때 말씀드렸죠. 한신은 이제 좀 힘에 붙이는 것 같기 때문에 얘는 이제 더 이상 못 끌어올리, 여기서 더 올리면 좀 오바죠. 지금 이 5,000원짜리 종목이 15,000원까지 갔는데 더 올린다는 거는 아무리 원전 테마를 하더라도 이건 좀 그 말이 안 맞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올릴 만큼 올렸으니까 얘는 좀 쉬는 그 조정받는 타이밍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대장을 끌어올릴 건가 했을 때 제가 봤을 때 우진을 지금 계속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우진이 강하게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왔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티플랙스 쪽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오늘도 여전히 꼬리를 달고 눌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원전 관련주들이 약간 강한 모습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 이 토탈소프트하고 프리엠스 이런 종목은 이재명 그 전 후보가 지금 그 인천 쪽에 출마한다는 그것 때문에 정치 테마주로, 시장이 안 좋으니까 정치 테마주로 끌어올리는 느낌이 나오는데 이건 개인적으로 봤을 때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대통령 선거도 아니고 그 인천 무슨 어디 국회의원 선거 쪽이 보궐선거인가 그렇죠. 그래서 거기 나오는데 국회의원 된다고 해서 관련주가 급등하는 거는 좀 오버가 아닌가. 안랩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많이 빠져버렸죠. 안철수 후보가 분당갑에 출마한다고 해서 국회의원 되는데 뭔 이게 뭐 총리도 아니고 올라갈 이유가 없죠. 그래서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정치 테마주 그냥 시장이 안 좋으니까 그냥 그 한번 끌어올리려고 시도해 본 것이 아닌가 뭐 대충 그렇게 보이고요. 대충 이 정도였고, 그 다음 오늘 그 제가 가장 속상했던 게 뭐냐면, 저는 일단 수산중공업을 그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그 왜 제가 수산중공업을 그 버리지 않고 아침에 계속 가지고 있었느냐면, 아침에 그 이것도 좀 아까웠습니다. 아침에 장 시작할 때 바로 던졌으면 손실 없이 던질 수 있었는데, 그냥 그 어리버리 하다가 쭉 빠져버리는 바람에 매도를 못했고요. 그 다음 한 2시쯤 일어나가지고 이게 반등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때 또 팔 기회가 있었는데 <laughs> 또 못 팔고 있었는데 또 뒤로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상당히 많이 빠져가 끝나버렸는데요. 이 종목 정리를 못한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제가 정리를 못했던 이유는 뭐냐면, 만약에 러시아가 그 종전선언 쪽으로 가게 되면 우크라이나 재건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올라갈까 싶어서, 그래서 그 또 팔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오늘 가장 특징적이었던 게 뭐냐면 현대에버다임이 이게 아주 강하게 거의 한 10%까지 올라갔습니다. 아주 강하게. 얘가 10%까지 올라가니까 그 수산중공업도 따라 올라갔어요. 거의 보합권까지 3,845원이 아니죠.
65원이 보합인데 한 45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급등했는데 현대에버다임 이게 아마 투자 유의지정 걸려 있어 갖고 올라가면 안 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쭉 밀어버리는 바람에 덩달아서 그냥 같이 따라 내려가 버렸습니다. 아무 죄 없이 그냥 가만히 놔뒀으면 될 거를 그 현대에버다임 얘 끌어올려 갖고 한 10% 올라가는 동안에 따라 올라갔다가 빠져버리는 바람에 괜히 좋다 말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부분이 좀 한번 들썩했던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그 외에는 뭐 자다 일어나 갖고 제가 다른 거는 자세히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대충 시장이 상당히 혼란스럽다는 느낌이 좀 있고요. 미국 선물지수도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 상태고 여러 가지 좀 복잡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마지막으로 제가 가진 종목만 정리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웬만하면 제가 손실 나도 그렇게 기분 나쁘진 않는데 오늘은 되게 뭔가 되게 억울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손실 났는데다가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도 불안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싶어요. 일단 그 고려제강 100만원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동일제강은 약간 더 그 비중을 더 담았습니다. 티플렉스를 350 가지고 있었는데 티플렉스가 오늘 별로 안 빠졌기 때문에요. 요거 150 정리해 가지고 그 티플렉스도 이거 올라갔다 내려온 것 같아요. 꼬리 달린 걸로 봐서. 티플렉스 150 정리해가지고 동일제강 쪽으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동일제강이 지금 한 240 정도 있고요. 수산중공업은 그대로 200만원 가지고 있고요. 티플렉스 200만원 요렇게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은 시장이 상당히 혼란스럽고 그 오늘 그 러시아의 그 전승절 때, 그러니까 아마 러시아가 우리 시간보다 한 6시간 정도 늦게 움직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오전 시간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푸틴이 거기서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갖고 시장에 좀 영향을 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여전히 불안합니다. 시장은. <laughs> 지금 너무 많이 빠져버려 갖고 여기서 매도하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일단은 지금 홀딩 관점으로 그렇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5월달에 벌써 손실이 발생됐죠. 일단 이렇게 해서 시장이 지금 상당히 또 선물지수가 또다시 밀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나스닥 선물이 마이너스 0.95, 거의 마이너스 1% 정도 뒤로 또 더 밀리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손실은 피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요.
부디 오늘 저녁에 미증시가 반등이 나오기를 기대를 하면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힘든 장에 대응 잘 하시고요. 일단 저도 시간 외에 보고 있다가 좀 반등 나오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비중을 조금씩 더 줄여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미국 선물지수도 지금 되게 불안정하고 하기 때문에 비중을 좀 줄이는 쪽으로 해서 위험 관리를 해놓고 확실하게 바닥을 확인하고 나서 저점 확인하고 나서 돌릴 때 그때 추가로 더 잡는 것이 낫지 않을까. 미국 선물지수가 다시 또 밀리네요. 나스닥이 1%까지 빠지고 있습니다. 일단 이것으로 해서 오늘 제가 봤던 시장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